벽화보,
가고,
기아 내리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깍꿍은 대본 알아. 저 같이 밟는데 송할 필요 없어. 그냥 계속 쫓아가.
잘못,
걔가 사고 나. 큰일 난다고, 진짜.
잘못 나오면 신발 걸게요.
그냥 잘했다고 그래.
신발 오버해요.
잘했다고 그래야 돼, 저래도. 안 그러면 싸운다고. 야, 들어와도 갑인데, 뭐, 어디야?
그렇습니다.
<laughs> 들어와도 갑이요, 쟤들이.
갈려 가.
전방 차량.
왜?
아니?
집에 빠졌어.
전방 차량. 여기 말티재? 피발령? 어우.
아, 피말려.
피발령. 어우.
희생이 역시도 하라고요?
패러글라이딩, 거기 항공관을 거기 올라가 봐. 거기. 나 거기 추천한다, 진짜로.
자, 내리막길입니다. 잘 다녀오세요.
천천히.
기아 내리세요.
기아 6단.
기아 내리세요.
<laughs>
먹는,
엄마가 뭐야, 이거는 집 났네.
야, 손 안 깎았지?
집 나왔네.
야, 손 깎으라 그래. 야, 저기.
아니, 제가,
야, 빼기!
왜?
너 진짜 손 깎으라 그래. 빼기 했다 했어.
이제 앞으로.
이거에 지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맞아.
또 보는데요.
아, 이거 뭐 닭이 오골개네. 야, 여기 있네, 자연.
야! 우리 개들이 좋아하는 너구리.
아니, 개고 닭이고 그냥 막 풀어놨네.
아, 야, 우리 개가 봤어. 나만 잘못하죠.
아, 자연산 오렌지.
고맙다.
코너.
아, 여기 고장나면은 견인차도 안 오는 거 아니야, 이 동네?
핸드폰도 안 될 수도 있어요.
핸드폰 안 된다고?
아니요, 저기, 고랭지.
내비가 먹통이 지금.
아, 여기 빨리 설마.
어허.
그렇게 이렇게 긴 데는 또 처음인데요?
글쎄, 좋다야.
그렇구나.
응, 응, 급코너. 타이어도 없는데, 가져가를 해야 돼.
내 것도 가생일만 많아.
어,
가운데가 비었어.
아, 그럼 반듯하기도 항상 누워서 하라고 했잖아.
누워서. 자, 이렇게 가, 이렇게 해서, 청주까지.
항상 되게 이렇게.
얼추 정상까지 다 온 것 같습니다.
조금 속도 좀 줄여, 약간.
자,
아, 예. 아, 할리는 좀 뻗었습니다, 이런데.
어, 할리 시간 말이야.
진짜, 야, 진짜 뻔한데, 오늘 나 올라간다. 너 가봐. 이것도 뻔했다, 이 사람아. 구경이한테 물어봐.
그, 따라 올라오기.
아니, 한번 가봐. 진짜, 아니, 연습장 한번 가봐.
없어.
올라가면서 후회할게야. <laughs>
바로 못 가도 못 가거든.
아니, 저기는 돼, 우리 거는 멀티는 되는데, 저기, RT, 투어링은,
예, 예,
오토바이가 좀 크면은 내가 볼 때는 좀 엄청 급커보면서 부가에서 세.
예. 아우.
이승이 그 시동 빠져가지고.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못 쳤어.
어,
아, 천천히, 천천히. 그래요. 천천히 가.
산타이.
시동 났어. 이승이 어떻게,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배터리 부족하냐. 나는 없는 줄 알아.
이게 시마리가 없어갖고 RT가.
아, 그쵸.
예.
아니, 아까 내가 그 화물차 때문에 뭉뭉한 게, 아까 거기서, 아, 이 차가 갑자기 안 가는 거예요, 얘가.
그치?
그래서 양보해주는 것도 아니고.
근데 아까 아빠 계속 같이 밟았잖아.
예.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내가 엄지척 했잖아, 이렇게. <laughs> 잘했다고. 그런 거 바로 엄지척을 해주라고.
엄지척,
그래면 걔 안 그래, 절대. 진짜로.
근데 형님, 제가 엄지척할 정도로 여유로운 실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동 꺼놓냐 안 꺼놓냐 지금.
야, 이보코틴에 나오잖아, 엄지척. 나 그래가지고
이보코티.
에휴.
이보코틴.
엄지척 해주세요, 엄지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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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지, 비인가?
야, R, R18.
저기, 인디안인가?
아, 인디언, 인디언, 인디언.
인디안인 것 같아.
네, 인디언.
88 아닌가 저거?
그전에
R18인 줄 알았더니 인디안이네.
예, 예.
빅토리도 많이 타고 다니더니 요새 빅토리가 안 보이더라.
빅토리는 페트로로 다 왔어요.
아니, 그전에 빅토리 많이 타고 사람들.
아하. 옛날에는 빅토리가 땅이 컸었지.
근데 지금은 빅토리가 안 보여. 인디언. 나도 인디언을 타고 싶은데,
인디안.
버기 같은 거, 왜, 바보인가? 그거 타고 싶어.
바보. 강원 특별자치도 영월군.
특별자치도.
저 임무 완수했습니다, 선배님.
몇 가지요?
정말.
봉화
네.
자,
되었습니다.
임무 완수했습니다.
저기,
영월,
앞장면이 뭐라고 그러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로드.
로드 바꾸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촬영 중입니다. 뒤에서 촬영, 영상 촬영 중.
야, 말이쇼. 영상 촬영을 해야 니가. 그러지 마, 앞으로 나와, 쟤. 다들 입고 한 세트잖아.
아니, 빨리 가. 아, 도로까지.
큰 도로까지,
어.
저기 계산 큰 도로 나올 때까지 가란 말씀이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바로?
맞지?
아, 요즘에도 고랭지 배추 이거 맛있겠다. 이런 네, 김장의 계절이 또 돌아왔습니다.
요 좌측도로 보니까 많이 깨져 있거든요. 노면 잘 살피세요.
오케이.
노면 안 좋습니다.
자, 그래, 안 좋습니다.
의외로 깊은 코너, 의외로 깊은 코너.
의외로 진짜입니다.
네, 노면 잘려 있고,
네. 코너 깊어요.
코너 있고요.
서로 깊습니다.
경로당.
야, 놀러가자.
저기가 춘향의 동네야.
야, 내 귀가 춘향 소리밖에 안 들려, 지금. 춘향이. 그래갖고. 아주 도로 좋다, 이거.
서울시입니다.
저녁을 어디서 먹어야 되나?
저녁을? 제가 속초 입구에서 먹지 뭐.
가장 어디로 바다에.
진짜 맞았어. 어? 왜 이래? 세나가. 야, 맨날 사람 많고 차 많은 데 있다가 여기 오니까, 이렇게 한가할 수가 있어요, 동네가.
내 혼자 바다 보일 것 같아.
그죠? 이거 산 넘어가면 바다예요.
그러니까, 내가 왔었어.
그러니까, 저 강원도 선생님이 길물을 저 앞에 세운 거 보면, 그냥 직진하다 보면 속초가
그러니까, 강호경 원망 많이 해가지고. 또,
경상북도입니다.
내가 네가 모터사이클 자꾸 생각한
경상북도.
감속하세요, 감속.
감속 진짜 감속입니다.
감속, 감속.
그거고, 감속하세요.
예.
아저씨들 일하네. 아유.
공사하죠.
뭔가
감속은 절대 농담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아, 도로가 끝났네. 혹시 할리 타시는 분들 울컹울컹 하지 않으세요?
아니?
울컹울컹 하지 않으세요, 도로?
아니, 괜찮은데?
아, 괜찮으세요?
응.
아니, 저희도 지금 약간 계속 울컹울컹 하거든요, 지금.
응.
어떡해?
네.
아, 괜찮은데.
아, 파도 타는 것 같아요, 느낌이 계속.
그죠?
네.
강원도지사.
아이고, 아줌마들. 아이고야, 잔치하네, 잔치.
같이 뭐, 급코너, 급코너.
그렇구나.
네.
그 패러글라이딩 그 저기 사륜동 그 트럭 그 저기
여섯 명 타는
여섯 명 더블 cab, 더블 cab, 더블 cab.
더블 캐비요?
그 더블 cab 그
포터 더블 cab.
그죠?
아, 그걸로다가 올라가요?
아유, 야, 걔 운전 진짜 살벌하겠더라. 아, 진짜 잘이야. 한번 타봐, 한번. 못 따라가, 그거는 진짜로. 선수 아닌 이상. 진짜 잘 달린다니까.
저기 훌륭하지만 진표 정한신.
아, 예.
그 동생들끼리 따라갈 사람 없을 거야. 못 따라가. 진짜.
자, 여기 자 멋진 비행으로서 화이팅!
화이팅!
자.